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취임 100일의 업적들을 보십시오. 자유와 번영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1. 윤 대통령은 역대 대통령 중 취임 후 가장 빠른 11일 만에 한미 정상회담을 개최, 혈맹 수준의 한미동맹과 세계적인 기술동맹까지 맺었습니다. 지난 5월 방한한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한미동맹을 재구축하고 세계적 전략자산인 반도체, 원전 등에 대한 기술동맹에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키리졸브 한미연합훈련이 지난 13일부터 24일까지 예정으로 야외기동훈련이 포함된 형태로 재개돼 지난 정권이 무너뜨린 국가안보 전열을 본격 회복시켰습니다. 삼성의 450조 원 미래신산업 투자계획 등 재계의 투자도 본격 가도에 올랐습니다. 2. 윤석열 대통령은 광복절 기념사에서 자유를 33번이나 외쳐 좌경이 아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서 미래로 나아가겠다는 명연설을 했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에 시작된 독립운동은 전체주의가 아니라 자유민주국가 수립을 위한 것으로 지금도 앞으로도 그 자유 추구 과정은 계속될 것이라고 선언함으로써 문재인 정권이 좌파 공산주의 인물을 부각시키고 대북 굴종 정책을 편 국정기조를 완벽하게 바로 잡았습니다. 국민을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 건국을 해낸 위대한 업적에 이승만 초대 대통령을 언급했더라면 금상첨화였을 것입니다. 3. 지난 정권이 자행한 무수한 대형 경제범죄와 비리 수사, 국민 생명을 북한 정권에 바친 문재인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 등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법원이 문재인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함으로써 진실의 뚜껑이 열리게 됐습니다. 망국적 탈원전 정책과 서해 공무원 탈북민 등 북에 의한 우리 국민 살인, 방조 및 교사행위 혐의에 노영민, 박지원, 정의용, 임종석, 서훈 등은 물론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까지 시작됐습니다. 검찰총장 임명으로 문정권 인물들의 대형 경제범죄 비리와 북한 정권에 대한 막대한 외화송금 의혹, 이재명과 부인 김혜경의 대장동 비리와 법인카드 유용 의혹 사건 수사도 본격화됐습니다. 4. 재계의 대규모 투자와 원전 르네상스, 외교경제의 지평 확대와 세계 보편적 가치에 따른 일본과의 협력관계 복원이 시작됐습니다. 삼성의 차세대 반도체 등 5년 내 450조 원 투자, SK그룹 4년 내 247조 원 투자 및 인재 5만 명 채용, LG그룹 4년 내 106조 투자, 현대차그룹 3년 내 63조 원 투자 계획들이 발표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만 원전 1감이 1조 원 어치 만들어지고 해외 8개국에 대한 원전 수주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유럽의 나토 정상회의까지 참석한 뒤 폴란드와 26조 원 무기 수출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5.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정권과는 다르게 논란 장관을 신속 사퇴시켰고 신임 국회의장단 초청 만찬을 가지는 존중의 자세를 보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17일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여론조사 내용과 관련해 지적된 문제들에 대해 세밀하고 꼼꼼하게 따져보겠다. 국민의 숨소리 하나 놓치지 않고 잘 받들겠다. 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문제투성이의 무자격자 자기 사람 장관을 임기 내내 밀어붙여 국정을 망가뜨렸지만 윤석열 정부에선 정책 논란의 교육부 장관을 지난 8일 자진사임으로 신속 종결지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좌경사회주의 문재인 정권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압도적 성과들입니다. 트집 잡아 부풀리는 좌파들 선동에 속지 마십시오. 국정의 큰 방향과 업적들을 보십시오.
2022년 8월 22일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